안녕하세요. 효시미TV의 효심입니다. 오늘은 제가 레슨을 하다 보면은 어떤 지도를 하다가 어떤 말을 했을 때 레슨을 받으시는 분들이 아, 그거 하니까 공이 잘 들어가요 라고 이렇게 피드백을 주는 그런 제가 지도를 할 때 하는 저의 말들 중에 아, 이거는 다른 분들, 탁구를 치는 많은 동호인 분들도 참고를 하면 참 도움이 되겠다 싶은 것들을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우선은 공이 지금 여기에 있다고 쳐도요. 공이 여기에 있어요. 내가 여기에 있는 볼을 칠 거라고 마음을 먹고 스윙을 해도 지금 이 공을 치고 끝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공이 여기에 있지만, 이 자리에 있지만 나는 이 여기에 훨씬 더 한 20cm, 30cm 앞에 있는 공을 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치시면 공이 더 잘 들어간다는 얘기인데요. 제가 이제 레슨을 하다가 이제 커트볼을, 여자분들 커트볼을 딱딱 때리는 거를 연습을 시키다가 스윙이 너무 빨리 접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이제 이거를 설명을 할 때 처음에는 자, 이 공이 있으면 자, 조금만 더 앞스윙을 더, 앞스윙을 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잘 와닿지가 않는 거죠. 그것도 무슨 말인지 아시잖아요. 그런데 공이 여기에 있고 내가 여기서 때릴 거지만, 자, 그럼 공이 여기다 생각하지 말고 30cm 앞에 있다 생각하고 한번 쳐보세요. 이 공을 치지만 30cm 앞에 있다 생각하고 거기까지 앞스윙을 그대로 팔을 밀어, 그러니까 앞으로 쳐서 한번 보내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이제 공소리가 이렇게 엄청 커지면서 뻑뻑 잘 맞게 되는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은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거긴 하지만 그 다음에 다른 분도 똑같이 팔을 너무 빨리빨리, 그러니까 나는 이 공을 쳤으니까 마무리 스윙으로 가고 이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공을 자꾸 이제 정확하게 때리자마자 이제 비껴가는 느낌으로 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요. 제가 또 한 분한테도 자, 공이 여기 있지만 30cm 앞에 있다 생각하고 이 팔을 그대로 30cm 앞까지 가져간 다음에 마무리 스윙으로 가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저한테 또 그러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니까 공이 엄청 잘 들어가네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게 얼마나 중요한지 설명을 드려볼게요. 공이 여기에 있지만 우리가 스윙을 하다 보면은 팔은 돌아가니까 앞으로 가다가 돌아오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어디까지 앞으로 가고 언제 돌아와야 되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죠. 근데 그냥 평범한 맹공에 비해서 커트볼 같은 경우는 바운드된 이후에 앞으로 뻗어나오는 뭐랄까 길이가 짧고 속도가 느리죠. 그래서 이 공을 칠 때는 제가 이제 많이 이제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뻗어나오는 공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제자리에 이렇게 바운드 이렇게 돼서 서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 자리를 가서 친다 이런 느낌으로 치라고 많이 얘기를 해요. 예, 이제 가까이 가는 것까지는 좋았어. 공이 맞았으니까 이제 넌 들어가 하고 나는 내 몸쪽으로 당기는 스윙을 하면 얘가 정말 잘 맞지 않으면 미스나거나 빗맞을 확률이 많아지지만 이 공이 이거를 내가 치지만 조금 더 앞에 있다 생각하고 이 좋은 각을 거기까지 유지를 해간다면 조금 뭐랄까요, 빗 맞추거나 못 맞추거나 아니면은 뭐랄까 약하게 뭔가 비껴 맞아 들어가는 그런 확률이 확 줄어요. 왜냐면 서 있는 공을 치면서 내가 이렇게 당기는 스윙을 하면 잘 못 맞추잖아요. 서 있는 공을 치면서 더 앞쪽으로 보내는 스윙이 조금 더 필요하겠죠. 쭉 뻗어나오는 볼은 바로 당겨도 오는 힘 때문에 정확하게 맞을 확률이 많지만 커트볼의 경우는 자, 5의 속도로 오다가 맞은 다음에 2나 3으로 줄어요. 그러니까 이 공을 칠 때는 오는 속도만 보는 게 아니라 이후에 주는 속도까지 생각을 해서 내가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멀리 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내 느낌에 얼만큼 팔을 앞으로 보내야 되냐 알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공을 치러 갔지만 이 공을 치지만 나는 30cm 앞에 있는 공을 친다는 기분으로 앞스윙을 더 해서 치는 거죠. 그 30cm 앞까지 더 쳤어. 그래 잘 쳤어. 그럼 그 다음에 당겨오는 느낌으로 치면 공이 웬만하면 좋은 곳에 맞고요. 또 하나 좋은 점은 내가 조금 더 앞에 있는 공을 치겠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힘을 미리 쓰지 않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공을 치려고 하면은 이미 여기서 힘을 주고 공을 맞추는 경우가 많은데, 힘을 빼고 조금 더 30cm 앞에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하면 여기서 힘을 빼고 저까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스윙 스피드가 붙은 상태에서 힘을 조금 빠지기 때문에, 힘이 빠져야 스윙 스피드가 붙잖아요. 스윙 스피드가 붙은 상태에서 공을 치면서 경쾌하게 팔 앞스윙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힘이 이렇게 내 몸 안에 이렇게 깍 눌려있는 힘이 아니라 앞으로 쳐내는 힘이 스피드와 함께 붙어서 공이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잘 들어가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을 치실 때는, 특히 커트볼 치실 때는 이 공은 나한테 서 있는 볼이고 내가 가까이 가서 멀리 치는데, 이 공을 칠 때는 내가 여기서 임팩트를 하지만 한 30cm 앞에 있는 공을 치는 거다라고 딱 생각을 하고 거기까지 내가 공을 그대로, 이 좋은 각을 그대로 보내주고, 아, 거기까지 갔으면 돌아오는 스윙을 해서 마무리를 하자, 이런 생각을 하면 공을 조금 더 시원시원하게 정확하게 맞추면서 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게 됐냐면은, 제가 이제 골프를 이렇게 배우면서 저도 이제 탁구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처럼 저도 초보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자꾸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채를 잡고 이제 스윙을 하면은, 자, 여기 있는 공을 치지만 공이 여기 있다 생각하지 말고 더 앞에 있다 생각하고 쳐보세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 말을 한 10번도 넘게 들었어요. 근데 <laughs> 왜 그래야 되지? 아, 뭐 대충은 알겠는데 여기 있는 공을 치면은데 여기 있는 공을 치면 이 공이 잘 맞는다고 자꾸 얘기를 해요. 그 이유는 잘 모르지만 아무튼 계속 그런 얘기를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그 이유가 있는 거죠. 앞에 있는 공을 치려고 스윙 가면 여기서 이렇게 내다 꽂는, 여기서 힘을 100% 주고 탁 멈추는 스윙을 하지 않고 저기 있는 공을 친다 착각을 하고 치면 이렇게 훅 지나가다가 정말 정작 실제 볼을 치게 되겠죠? 저 멀리 있다 착각하고 스윙을 하다 보면 스윙을 하면서 스윙 스피드가 붙은 상태에서 힘이 덜 들어간 상태로 공을 확 때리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내다 꽂는, 눌리는 힘이 아니라 보내는 힘으로 시원시원하게 공을 날려치게 되는, 그리고 더 정확하게 때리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거를 제가 이제 지도를 하면서 그 얘기를 탁구에다 접목을 싶어서 얘기를 해보니까, 아, 이게 그래서 더 앞에 있는 공을 치라고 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는 커트볼의 경우 조금 더 사용을 해보시면 더 많이 효과를 보실 거고요. 반대로 탑스핀이 이제 걸려있는 볼을 앞에 30cm에 있다 생각하고 막 이렇게 치면은 뭔가 이렇게 회전도 많은데 막 오버돼서 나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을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우선은 커트볼, 남자분들의 경우 뭐 드라이브를 걸거나 뭐 커트 스트로크 여자분 한다 하더라도 뭐든지 항상 웬만한 공을 치실 때는 내가 공을 여기서 치지만 여기서 끝내는 힘을 쓰지 마시고 공이 더 앞에 있다 생각하고 여기는 지나가는 힘을 주고 더 앞에 있는 곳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그런 습관을 들이시면 뭐랄까요, 조금 더 스윙 스피드는 살고 힘이 빠지니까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경쾌한 열린 각으로 공을 갖다 맞출 수가 있고, 예, 그러면서 좀 더 경쾌하게 살아있는 힘을 공한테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치실 때, 특히 커트볼을 처리하실 때는 공이 실제로 여기에서 내가 임팩트를 하지만 30cm 앞에 있는 곳까지 이 공을 친다 생각하고 거기까지 좋은 각을 그대로 유지하고 예, 마무리로 가는 그런 습관을 들여서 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